샬롬! 코미 선생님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또 큐티 책과 쓰기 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같이 준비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모두 준비가 되었으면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고 큐티 시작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도 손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말 잘 보내고 오늘도 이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다른 것에 방해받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큐티는 오월 사일 십구 쪽이에요. 우리 함께 펼쳐볼까요? 오월 사일 십구 쪽이에요. 오늘 큐티 제목은 하나님 손만 꼭 붙들어요예요. 우리 친구들 밑에 말씀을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을 따르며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며 그분께 순종하고 또 너희는 그분을 섬기며 그분을 단단히 붙들라. 신명기 십삼 장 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그림을 보니 모세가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신 행동들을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책 뒤에 보면 오월 사일 X 스티커가 있어요. 우리 이 스티커를 모세가 들고 있는 곳에 붙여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스티커를 찾아볼까요? 스티커를 모두 찾았으면 선생님과 함께 먼저 붙이고 나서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우리 함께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스티커 두 개를 모두 붙여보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붙였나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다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해요. 하나님이 나에게만 말씀하셨어요. 나쁜 사람들이 달콤한 거짓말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알쏭달쏭하게 속여도 들어보세요. 제가 꿈을 꾸었어요. 또 어떤 꿈을 꿨다고 속닥속닥 나쁜 길로 유혹해도 모세는 그 말에 귀 기울이면 안 된다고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말에 귀 기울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따르며 꼭 붙들라고 하셨어요. 친구들, 내가 믿고 따라야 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아무리 달콤하고 좋아 보여도 마음이 흔들흔들 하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손만 꼭 붙들고 따라야 돼요. 우리 친구들, 친구들도 다른 어떤 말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만 귀를 기울여야 돼요. 우리 이제 책을 한 장 넘겨볼까요? 책을 한 장만 넘겼더니 우리 그림이 있어요. 그림에서 하나님 손만 꼭 붙들고 하나님만 따라서 걷는 우리 가족을 예쁘게 색칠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색연필이나 크레파스 혹은 사인펜을 가지고 함께 색칠해 보도록 해요. 선생님도 색칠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은 머리카락은 주황색으로 색칠해야겠다. 예쁘게 색칠을 내가 하고 싶은 색깔을 가지고 색칠해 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색깔로 색칠을 하는지 선생님이 너무 궁금해요. 나중에 아카데미에서 만나면 선생님에게 이야기해주고 보여주세요. 선생님은 옷은 보라색으로 색칠할 거예요. 남자친구 옷은 보라색으로 색칠 한번 해보고 여자친구의 예쁜 원피스는 노란색으로 색칠할 거예요. 또 남자친구의 예쁜 바지는 파란색으로 색칠을 해보고 또 무엇을 색칠해야 될까? 예쁜 신발이 나왔네. 신발은 분홍색으로 색칠하고 여자친구의 예쁜 머리 꽃핀도 분홍색으로 색칠했어요. 신발은 예쁜 주황색으로 또 색칠을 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너무 빠른 것 같으면 영상을 잠시 멈추어 두고 색칠해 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색칠 모두 다 했나요? 너무 잘했어요. 이제 밑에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선생님과 함께 모두 읽어볼 거예요. 오늘은 하나님 손을 꼭 붙들고 하나님만 따라서 걸어요 라고 적혀 있어요. 우리 흐린 글씨 하나님, 손, 따라서 이 세 단어를 함께 적어 보도록 해요. 먼저 하나님, 적어보도록 해요. 하나님. 선생님은 색연필로 적었는데 친구들은 다른 것으로 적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손. 그리고 마지막으로 따라서. 자, 선생님은 다 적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다 적었나요? 우리 다 적었으면 선생님 따라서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하나님 손을 꼭 붙들고 하나님만 따라서 걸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또 너무 잘했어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고 오늘 이 시간 또 마무리해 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기도 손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그 어떤 달콤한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만 붙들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